Have you ever felt?
Are you listening?
크리스마스와 연말을 따뜻하게 만들어줄 션의 선물을 기대하자.
네, 저 못 들어봤어요.
들어보셨나요? 들어보세요. 네, 여러, 네, 굉장히 좋아요.
좋나요? 어, 아, 션도 보컬을 맡았어요?
션의 목소리가 되게 매력이. 션이 노래를 했죠.
어,
션이 노래한 게 또 있잖아요. 베리오닉스의 노래도 션이 노래를 했었고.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들어.
<laughs> 잘 몰랐습니다.
네, 리본이라는 노래.
아, 리본의 보컬이 션이에요?
베리오닉스. 네, 이렇게 이렇게 편파적이다니까.
아, 그래요?
테크노 씬만 따라다니고 말이야. 이디엠 씬은 왜 안 돌보는 거예요?
앞으로 <laughs> 두루두루 관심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대화의 이디엠.
뉴스!
잘한다, 잘한다. <laughs>
아, 이제 유튜버 되어가는 것 같아요.
잘하고 있어. 비제이죠, 우리는 이제.
음, 비제이입니다.
뭐 저널리스트란 이름도 떼고 나도 디제이 한민이 아니라 비제이 한민, 비제이 이대화 이렇게 가는 거죠. 뭐.
아, 근데 얼마 전에 저보고 누가 그러는 거예요. 대화씨, 음악 팟캐스트 같은 거 안 하세요? 딱 물어보시는데 제가 굉장히 자신 있게 요즘은 유튜브죠.
<laughs> 진짜? 어, 잘한다.
네, 유튜브라고 얘기해드렸습니다.
아, 잘한다. 아, 진짜 왜 이렇게 갈수록 뻔뻔해지냐 사람이. 아, 진짜.
네, 오늘 제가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네. 아, 그러니까 요즘 계속 좋아요. 저는 사실 유튜브를 하고 대화 씨랑 뭘 하는 것도 너무 재밌고 좋은데 그게 그냥 진짜 우리가 염려했던 것처럼 둘만의 진행이 될까봐 걱정을 좀 했는데 지금 해남씨께서도 오픈챗 참여 주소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그 카카오톡에 보면 오픈 채팅방을 들어갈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음. 네. 네.
거기 들어가셔서 이태원 일삼칠을 치시면 저희 채팅방에 참여를 하실 수 있어요.
음.
근데 일단 채팅방에도 지금 구십여 분이 계속 왔다 갔다 하시면서 계속 재미난 얘기를 해주시고, 그리고 이게 유튜브 구독자 수가 이렇게 는다는 게 저희 컨텐츠가 특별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근데 우리 먹방도 아니고 뭐 화장하지도 않는데
그냥 그러니까 화장을 해볼까 그러면 우리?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반만 해갖고 여기 되게 멋있게 만들어주는 거야.
이대화도 꿀피부 될 수 있다.
<laughs> 오늘의 뉴스를 전해주시죠.
제가 해외 뉴스를 먼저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상당히 화제가 됐던, 아마 해외 이디엠 씬에선 현재 이게 가장 큰 화두 중에 하나일 겁니다. 바로 작년 시월에 이비자 의회가 샌안토니오 지역의 바와 클럽들에 대한 엄격한 소음 규제를 적용하겠다고 의결을 했는데, 그게 드디어 좀 안타깝게도 공격적으로 적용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무려 아홉 개의 장소가 올해 여름에 최장 이 주 동안 영업을 하지 못하게 됐고요. 영업을 하는 기간에도 새벽 세 시까지만 영업을 할 수 있도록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샌안토니오 지역은요, 이비자에서 영국 관광객들 혹은 유럽의 관광객들이 가장 많은 곳 중에 하나입니다. 임대료도 상당히 비쌀 테고 아마 거기서 이 주 동안 장사를 못한다는 건 시즌을 망칠 수도 있는 아주 극단적인 조치인데, 이비자 내에서 지금 클럽들을 향한 소음 규제가 이만큼 살벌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클럽 하는 입장에선 상당히 신경 쓰이는, 그리고 좀 안타까운 규제 소식인데요. 이것뿐만 아니라 아홉 곳 넘어서 뭐 소음과 관련된 전반적인 제재가 뒤따를 걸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야외로 트여 있는 공간은 현행 새벽 두 시까지 영업할 수 있는데 이제부터는 밤 열한 시까지밖에 영업을 할 수 없게 됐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소음 테스트를 해서 소음이 기준치를 상회하면 아예 클럽을 오픈하지 못하도록 규제한다고 합니다. 아, 근데 <laughs> 기사를 보니까요, 실제로 샌안토니오 지역이 좀 심하게 시끄럽대요.
거주민뿐만 아니라 다른 장사하시는 분들이 소음 민원이 어마어마하게 빗발친다고 하고요. 민원이 일단 들어오니까 당국 입장에서는 뭔가 처리는 해야겠고 그걸 뭐 그냥 무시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고심인 것 같은데, 또 작년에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지역에서 민원이 빗발치는 바람에 페스티벌들에 대한 소음 규제가 시작이 됐거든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페스티벌과 클럽들에 대한 소음 규제가 좀 엄격히 가는 분위기로 흐르고 있다. 요걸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그냥 원하는 대로 그렇게 볼륨 높여서 마음대로 장사할 수 있는 분위기는 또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당연한 조치가 아닌가. 네.
네.
방음에 솔직히 신경을 좀 써야죠.
그렇죠.
음.
결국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요구가 될 거고요. 거주민들의 복지 또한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는 클럽 관계자들이 조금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클럽 문화를 키워나가려면 소음과 방음에 대한 철저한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방음재 장사나 좀 해볼까요?
기술 배우는데 어렵겠죠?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유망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기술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방음 소재를 개발하는 거지.
<laughs> 더 어렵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 그거 뭐 우리 우리가 하나 전문가들을 섭외를 해야죠.
우리가 화학자도 아닌데?
개발자들을 우리가 섭외를 해서 우리는 이제 어디 가서 앵벌이를 해서 돈을 <laughs> 대는 거죠. <laughs> 네.
아니면 우리가 기업에 찾아다니면서 조만간 방음이 아주 커다란 이슈가 될 것 같은데 투자하십시오. 우리가 클럽과 연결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브로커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조원희 님이 망했네요 이비자. 이비자는 클럽 때문에 가는데 하셨는데 맞아요. 지금 이비자 관계자들도 이것 때문에 고민될 거예요. 이비자가 가장 크게 사람들이 찾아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밤샘 파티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유럽은요 우리나라랑 달라서 밤 열 시 열한 시만 되면 동네가 그냥 한산해요. 그리고 어디 클럽 있으면 거기에 가서만 놀고 그러는데 이비자는 정말 새벽 내내 밤 문화가 계속 살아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놀러 가는 건데 영업시간 단축해버린다. 소음 나면 안 된다. 이거 큰 타격이죠.
근데 관광산업 때문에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건데 그래도 거주민들에 대한 배려는 좀 필요하죠.
그러니까요. 그게 충돌하는데 이제는 거주민들을 생각 안 할 수 없다는 게 세계적인 추세라는 겁니다.
네. 근데 만약에 그 관광 수익이 훅 줄면은 거주민들도 뭔가 반발을 하지 않을까요?
그 사이의 균형을 아마 찾아가는 단계인 것 같은데, 조원희 님이 베를린은 돈 내서 방음시설 해준다면서요 하셨어요. 정부도 그 현실을 알기 때문에 조금씩 도와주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나라도 이제 이태원 지역에서 아 클럽들 이거 너무 사람들 시끄럽고 그래서 안 되겠다, 클럽들 규제해야겠다 딱 나오면 그 규제에 마땅한 방음 지원이라던가 뭐 이런 것도 좀 같이 병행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좋은 의견이네요.
네.
저는 대화 씨가 원고를 보내주셔서 이 이야기를 하신다고 해서 저는 그러면 보태기로 국내 이디엠 아티스트들의 앨범을 좀 소개하려고 해요.
네, 좋습니다.
숀이 앨범을 냈죠. 드림이라는 앨범을 냈는데 이게 십이월 이십오일 날 나온 앨범이에요. 앨범 소개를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네.
션, 디제이로서 밴드 칵스의 멤버로서 또 케이팝 씬의 천재 프로듀서, 다양한 분야에서 최고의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션이 이번에는 싱어송라이터로서 자신의 이야기를 직접 선보인다. 이번 싱글 드림은 팝과 전자음악을 적절하게 섞은 소프트 이디엠 장르로서 꿈이라는 키워드를 서정적인 멜로디와 따뜻한 악기들로 표현하였다. 가사 또한 놓칠 수 없는 주요한 포인트이다. 방탄소년단의 프로듀서이자 래퍼 플로우식이 작사로 참여하여 희망과 사랑을 불어넣었다. 크리스마스와 연말을 따뜻하게 만들어줄 션의 선물을 기대하자.
네.
들어보셨나요?
저 못 들어봤어요.
들어보세요. 네, 여러, 네, 굉장히 좋아요.
좋나요? 어.
션의 목소리가 되게 매력이.
아, 션도 보컬을 맡았어요?
션이 노래를 했죠.
어.
션이 노래한 게 또 있잖아요. 베리오닉스의 노래도 션이 노래를 했었고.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들어, 네, 리본이라는 노래.
<laughs> 잘 몰랐습니다. 아, 리본의 보컬이 숀이에요?
베리오닉스. 네, 이렇게 이렇게 편파적이다니까.
아, 그래요?
테크노 씬만 따라다니고 말이야. 이디엠 씬은 왜 안 돌보는 거예요?
앞으로 <laughs> 두루두루 관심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이 앨범은요, 디시톰 엔터테인먼트에서 나왔고요. 어, 워너뮤직 코리아에서 유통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어, 이거 해외 노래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한국인이 부른 노래였다, 뭐 이렇게 댓글을 단 것도 제가 어디서 봤고, 그리고 또 오늘 인사이드 코어, 아까 이야기 나눴던 보고와 엠제이의 듀오인 인사이드 코어가 Find It이라는 앨범을 발매를 했어요.
네. 네. 음. 네.
앨범 소개를 제가 읽어볼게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디제이 듀오 인사이드 코어가 새로운 싱글 Find It을 공개한다. 인사이드 코어의 Find It은 future house 기반의 사운드를 매력적으로 표현하여 듣는 이에게 새해에 대한 설렘과 희망을 전달하고자 한다. 더불어 이천십팔 년에 우리가 원하고 바래온 것들을 꼭 찾아 이루길 바라는 마음을 곡으로 담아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에 진행된 국내 최고의 카운트다운 페스티벌 더 파이널 카운트다운에서 주제곡으로 선공개되기도 한 Find It은 페스티벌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며 팬들로부터 궁금증을 자아내기도 하였다. 네.
네. 파이널 카운트다운의 anthem이다 이런 거죠.
네, 이 앨범은 브이유 엔터테인먼트에서 제작을 했고 발매를 토코리아 이엠이에서 했어요.
요즘 디씨탐하고 브이유 쪽에서 정말 좋은 음악들이 많이 나오네요.
네, 인사이드 코어의 설명을 조금만 더 하자면 대한민국 최고의 댄스 뮤직 페스티벌 무대에 매년 러브콜을 받으며 두터운 매니아층을 형성하고 있는 듀오. 관객들이 원하는 플로우의 분위기를 이끌어낸 최고의 디제이로 이미 정평이 나있다.
아, 뭐 인사이드코어 디제잉 잘하는 거야. 뭐 두말할 나위 없죠. 뭐 방송에서도 많이 봤고.
네, 그리고 네, 문준이가 강력한 또 호스팅을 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파워풀한 디제잉과 재미난 무대들을 좀 선보이는, 제가 또 되게 좋아하는 또 모델 출신이에요.
음.
둘 다 키가 훤칠하죠.
아, 모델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저랑은 인연이 되게 깊은 친구들인데 들어보시고 아마 샘 펠트나 스티브 앤 루카스 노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피아노 선율이 들어가 있는 퓨처 하우스 계열이기 때문에 본인의 set list에 넣고 즐겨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인사이드코어와 숀의 신곡들.
네.
그리고 반달락도 조만간 아주 멋진 곡을 발표한다고 제가 페이스북을 통해서 봤는데 우리나라 래퍼들이 아주 대거 참여하는 모양이에요.
네.
저도 상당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마 일월 한 십칠일, 팔일? 아마 그쯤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도 꼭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물론 해외 곡도 좋지만 저는 한국에서 살아가는 프로듀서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저희가 놓친 음악들 중에 소개하고 싶은 노래들이 있으면 꼭 지금 이 영상의 댓글에 달아주시면 저희가 꼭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디엠 뉴스였고요.
자, 여기까지가 이디엠 뉴스. 아, 전, 저는 이 지금 이디엠 뉴스가 너무 좋아요. 뭔가 정보 전달, 음, 전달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우리가 정보를